좀 달려. 뭐야, 뭐야. 그, 우리 몇 킬로 올라가는 거야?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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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라우드원 타운하우스 탄소 배출 제로! 제로! 제로!
안녕하십니까. 저는 장애인 문화신문 김재덕 발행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흑호의 해 이공이공 탄소중립 청계산 해맞이 행사에 나와 있습니다. 일월 일일 청계산 정상에서 이공오공 탄소중립 크라우드원 타운하우스 해맞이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아니 오늘 크라우드 청계산 이렇게 해맞이 행사에 나오셨는데 우리 이제 유명한 이게 탤런트님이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새해 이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기자 정병철입니다. 아, 대망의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크라우드원 타운하우스는 아, 한강 조망권이 보장되어 있고요. 어, 복합 아, 리조트 형태의 주택형입니다. 아, 그리고 음, 한 가구당 십 와트의 전력이 확보되었고, 그 다음에 탄소 배출 제로 에너지, 에, 전력 사용료 제로 하우스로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선언한 세계 최초의 단독 마을입니다. 아, 이렇게 새해가 활짝 열렸는데요. 아, 코로나 등등으로 인해서 어, 삶이 많이 힘듭니다. 아, 우리 희망을 잊지 말고 다 같이 국민과 아, 훌륭한 대한민국이 되도록 우리가 힘들어도 역경을 극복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임인년 새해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크라우드원 타운하우스 화이팅!